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많은 소리가 나의 귓가를 자극합니다. 유혹하는 소리도 있고 나를 꾀는 꾀의 유혹도 있고 나를 함정에 빠뜨리는 올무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간 가장 거룩하고 나의 영혼을 순결하게 만들어줄 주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주여, 오늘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고린도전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시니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서 계시려 하심이라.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아멘. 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한 사람의 중요성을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종 그런 얘기 하잖아요. 한 사람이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킬 수 있다. 교회에서는, 기독교에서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 없는 한 민족보다 위대하다, 이런 말을 가끔 씁니다.
정말 그러합니다. 한 사람이 변화되면 변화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가정이나 공동체나 교회가 바뀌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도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 장, 아, 십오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이십일 절에 보면 제가 앞서 얘기했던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근데 이십일 절은 사망이 한 사람으로, 한 사람으로 왔다면 부활도 또 다른 한 사람으로 얻게 되었다고 얘기합니다. 네, 아담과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보통 예수님을 가리켜서 둘째 아담이라고도 표현하는데 첫 번째 아담인 인류의 시조 그 아담은 선악과 열매를 따먹지 말라는 금언 명령을 어기고 죄를 지었습니다. 이 죄의 삯이 사망이었습니다. 죽음이 들어왔죠. 창세기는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들었을 때 죽음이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에덴 동산은 그야말로 낙원이었습니다. 지상 낙원. 근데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오게 되었고 모든 인류는 이 사망을 피할 길이 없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사람들도 결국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라는 벗어날 수 없는 굴레가 이 땅에 들어왔습니다. 근데 죽은 자의 부활, 이 부활이 무엇입니까? 영원한 생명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또 다른 한 사람으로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을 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 죽은 자들을 가리키겠죠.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처음은 언제나 대표성을 가집니다. 인류의 첫사람인 아담의 범죄는 곧 인류 전체의 범죄입니다. 그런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부활은 그에게 속한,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부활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영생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아니, 교회만 왜 이렇게 자기들이 영생 가졌다고 외쳐대는가? 성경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하나님의 계시는 인간의 음성이 아닙니다. 인간은 약속했다가 흔들리고 파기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개할 수 없고 변하지 않고 무조건 지켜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셨고 또 우리들도, 그에게 속한 우리들도 살려주신다고 약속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결국 한 사람이 했다는 것이죠.
죽음과 죄가 아담 때문에 들어왔다면 생명과 부활도 예수님 한 사람 때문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를 알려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한 명이 리얼 크리스천이 되고 정말 말씀 한 구절에 씨름하며 살아가면 우리 때문에 공동체가 살아날 수 있고 가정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인류를 살리셨던 것처럼 내가 누군가의 첫 열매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십이 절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한 번 더 주석해주고 있는데, 아담, 인류의 첫째 사람이라고 불리는 그 안에서 모든 사람이 같이 죽었지만 그리스도, 둘째 아담이라 불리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게 될 것이다. 삶을 얻으리라. 근데 이 헬라어 원문을 보면 삶을 얻는다는 것이 생명이 재창조된다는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실 때, 만드실 때, 특별히 인간을 만드실 때 흙으로 만드셨습니다. 근데 흙으로 만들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이른바 생령이 되었죠. 인류의 시작도 결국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근데 이 창조가 죄로 말미암아 완전히 어그러졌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 코에 생명의 호흡을 주셨습니다. 이건 영원한 생명의 호흡입니다. 끊어진 생명의 호흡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재창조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세례가 무엇입니까? 죽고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과거에 나는 죽고 새로운 나로 거듭난 사건이 세례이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다는 것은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혹시 이 메시지를 듣는 분들 중에 지금 예수님을 영접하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은 새로운 생일을 맞이했습니다. 거듭나셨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삶을 얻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영생과 접속이 되었습니다. 끊어졌던 플러그가 인이 되면서 내 몸에 영원한 생명의 전류가 흐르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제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이건 좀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된다고 하는데 이 부활의 차례를 얘기합니다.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그리스도께서 첫 열매로 부활하셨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가 다시 재림하는 날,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마지막 날에 그에게 속한 이른바 그리스도인들이 부활하게 됩니다. 그 후에 마지막이 있다고 합니다. 심판이 있다는 뜻이죠. 그가 모든 통치, 이 땅을 다스리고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왕의 통치와 제국의 통치와 뭐 이른바 이 땅을 주름잡고 있는 모든 인물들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치신다고 약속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면 영적 질서가 다시 잡힙니다. 우리가 군대 가면 피아 식별하면서 영점 재조정을 하게 되잖아요. 그때 이 영점 재조정할 때 가늠자가 정확하게 맞아야지 사격이 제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이 땅의 모든 질서가 다시 영점 재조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 속한 사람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부활로 가게 되지만 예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 지금 잘나가 보이는 그 모든 사람들이 오히려 영원한 죽음과 영원한 형벌로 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분명합니다. 우리 삶에 당장 와닿지 않아서 이것이 좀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병에 걸리면 이 얘기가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사람이 죽음을 코앞에 두면 이 얘기가 절실하게 다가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결국 내가 죽을 운명에 처했다는 것을 자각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지금도 죽음을 향해 다가가고, 다가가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주변에 널리 퍼뜨려야 될 것입니다. 죽어가는 한 영혼을 살려야 될 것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해야 될 책임이기 때문입니다. 그가 이십오 절 그가 모든 원수를 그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그때는 예수님이 이 땅의 전체를 이끄시는 통치자가 되신다는 뜻입니다. 이십육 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니라. 그렇죠. 이 사망이 사단이 조종하는 마지막 관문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공중권세 잡은 사단 마귀가 이 땅에 사망을 갖고 왔습니다. 인간이 죄를 지었고 그 죄를, 죄의 결과물이 사망인데 이 사망을 다스리는 놈이 마귀 사탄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사망을 깨뜨려 버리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 표현처럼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라는 것은 마귀라는 것입니다. 사탄이라는 것이죠. 우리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한번 볼까요? 창세기. 너무나 유명한 원시복음이라고 불리는 그 말씀인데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십육 절에 십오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자의 후손은 결국 마리아의 성령 잉태로 태어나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사탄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 사탄이 사망을 주름잡는데, 사망을 통해 통치하는데, 사망을 통해 인류에게 불안과 공포를 주는데 그걸 상하게 했다는 것은 이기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다. 마귀를 이겼다는 것입니다. 제가 몇 번을 강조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이김을 허락하던, 허락받은 백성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영적으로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으로 주눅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단 마귀는 우리에게 우리를 통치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에게 종노릇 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다 하셨으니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심이라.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은 그 질서가 잡힐 때 마귀 사탄이 무너지고 예수님이 영적인 재조정을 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한 번 더 설명해 주는데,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다 하셨으니 모든 만물이 예수님의 발 아래 있고 만물을 아래에 둔다 말씀하실 때에 만물을 그의 아래에 두신 이가 그 중에 들지 아니한 것이 분명하도다. 예수님은 만물 아래에 있지 않고 만물을 통치하십니다. 그런데 이십팔 절 보면 만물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실 때에는 아들 자신도 그때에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신 이에게 복종하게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만유의 주로서 만유 안에 계시려 하십니다. 아니, 삼위일체 하나님은 동등하지 않는가? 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종속된 느낌으로 주는가? 이걸 가리켜 어떤 사역적인 종속, 직분적인 종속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겸손이 드러나는 구절이죠. 예수님은 분명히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고 할 때 성자 하나님이 분명하십니다. 근데 이 마지막 날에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겸손한 표현으로 사역적으로 볼 때, 직분적으로 볼 때 종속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기록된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그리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자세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 알려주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님조차 그에게 복종하시는 것처럼 지금 바울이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 땅을 창조하신 하나님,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섭리하시는 하나님, 이끌어가신 하나님, 그분을 늘 존중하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겸손하게 살아가라는 의미일 겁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만일 죽은 자들이 도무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죽은 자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들이 무엇을 하겠느냐? 어찌하여 그들을 위하여 세례를 받느냐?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이십구 절이 굉장히 난해 구절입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들을 위한 세례, 이른바 대리 세례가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고린도전서가 쓰였을 당시에 고린도 교인, 아니 좀 더 넓게 보면 기독교인들 사이에, 당시 기독교인들 사이에 대리 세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죽은 자들을 위해 죽지 않은 내가, 살아있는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이죠. 죽은 자가 세례받지 않았다면 내가 세례를 받으면서 그 사람의 뭐 죄 씻음 이런 걸 내가 해주고 싶었던 것이죠. 이게 신학적으로 옳다 그르다를 판단하기 전에 바울이 왜 이런 얘기를 했는지가 중요합니다. 언제나 성경은 맥락 안에서 읽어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은 죽은 자를 위해 하는 대리 세례조차 부활이 없으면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없는데 죽은 자를 위해 살아있는 자가 대리 세례를 받는다들, 받는다 한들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뜻이겠죠. 또 어찌하여 우리가 언제나 위험을 무릅쓰리요? 우리가 위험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하는 이유도 나중에 죽어도 우리가 부활하기 때문에, 부활의 영생의 몸을 약속받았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쓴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잘 나옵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리라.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삼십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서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의 유명한 고백이죠. 그래서 간혹 목사님들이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러한 제목으로 설교하기도 하고 종종 이 말씀을 인용하기도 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사실 쉽지 않은 표현인데 바울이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날마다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자신의 죄에 대해 죽으려고 애썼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부활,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이 자신의 부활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영생을 허락받았기 때문에 죽음에 대한 공포에서 벗어났던 것이죠. 그래서 삼십이 절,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그가 아마 에베소, 에베소에서 맹수와 싸웠던 것 같습니다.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나는 사람의 방법으로 싸우지 않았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사람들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는다고 그냥 부어라 마셔라 흥청망청 산다는 것이죠. 흔한 말로 인생 뭐 있냐? 어차피 죽을 운명 이 땅 멋지게 살다 가자. 그냥 흥청망청 내 마음대로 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세상 사람의 방법이고 나는 그 방법으로 맹수와 싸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사탄 마귀와 싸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싸우면 사탄의 종노릇하고 밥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영분별력이 있었고 영적으로 굉장히 예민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알았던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영적으로 깨어 있었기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부활을 바라보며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여기 속지 말라가 원문을 보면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중단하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왜 경주하다가 마라토너가 길을 비껴나가면 아예 코스에서 완전히 멀어지지 않습니까? 그걸 얘기합니다. 마귀는 우리가 달리는 영적 경주에서 자꾸 유혹해서 이탈시키려고 합니다. 믿음이라는 길에서 파선시키려고 합니다. 이탈시키려고 하는 것이죠. 얼마나 교묘하고 질긴지 모릅니다. 지금도 여러분을 유혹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문제라는 것을 통해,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 불안이라는 것을 통해, 공포라는 것을 통해, 낙담과 좌절이라는 것을 통해 우리를 믿음에서 자꾸 이탈시키려고 합니다. 방황하게 만드는 것이죠. 근데 바울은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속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힙니다. 삼십사 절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고린도 교인들 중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자꾸 선한 행실을 더럽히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단호하게 깨어, 깨어 있으라고 하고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고 합니다. 의를 행한다는 것은 말씀에 순종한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 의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의 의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의롭다고 칭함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그래서 의인이라고 부르는데 사실 우리의 의가 아니죠. 그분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었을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순종할 때 그 의가 극대화된다는 뜻입니다. 깨어있으라고 합니다. 의를 행하라고 합니다. 죄를 짓지 말라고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왜 이렇게 하지 말라고 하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비결이 여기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다시 한 사람으로 돌아갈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아주 깨어있고 영적으로 분별력이 있었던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정말 크게 일어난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천구백칠 년도 평양 대부흥운동은 길선주란 인물이 정말 주님 앞에 말씀에 찔림받아 회개하면서 일어났던 부흥운동이었습니다. 우리가 보는 신촌에 있는 세브란스 병원, 세브란스라는 그 인물이 하나님께 감동받아 자신의 전재산을 기탁했을 때 일어난 운동이었습니다. 세브란스 병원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치유를 경험하게 되었습니까? 언더우드 선교사는 어떻습니까? 알렌 선교사는 어떻습니까? 길선주 목사님과 수많은 목회자들과 선교사님들이 어떻습니까? 그분들이 바보였습니까? 멍청한 사람들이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분들은 순수하게 주님을 믿고 주의 말씀을 따르고 그래서 아담의 길을 가지 않고 진짜 둘째아담 되신 예수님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에 공동체와 자기가 속한 모든 것들을 살려낼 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 길을 걸어서 마지막 날에 주님께 칭찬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나에게도 그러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따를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의를 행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죄짓지 않기를 원합니다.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도록, 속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이름 한번 외치고 간절하고 뜨겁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제가 살아났습니다. 역시 말씀은 나의 영혼을 살립니다. 주여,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고 많은 음성들이 들려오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인 하나님의 음성이 나를 살리는 유일한 소리입니다. 주여, 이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셨을 때 그 메시지에 아멘하며 실제 삶으로 순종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소리가 나를 유혹합니다. 넘어뜨립니다. 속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경주를 끝까지 잘 가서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과 공동체를 살려내고 이 민족과 사회를 변화시키는 데 앞장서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첫 번째 인물인 아담이 죄를 지었을 때 사망이 왔지만 둘째 인물인 아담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그는 부활이라는 인류의 영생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나도 그 길 따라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여 나를 강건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 없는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충만하심과 인도하심과 기름 부으심의 놀라운 역사가 이제 둘째아담 되신 예수님의 길을 따라 인류의, 내가 속한 공동체의, 가정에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